할렐루야! 지금은 3월 22일 토요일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4장 14절의 말씀입니다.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의 본문은 예수님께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음식을 드시러 들어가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다른 사람을 초대하는 풍속이 있었습니다. 랍비들은 가난하더라도 안식일에 손님을 대접해야 한다고 가르쳤고 그것은 종교적인 의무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초대된 식사의 자리에는 예수님을 엿보는 무리들과 수종병에 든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 수종병 든 사람이 이 자리에 오게 되었는지 본문은 설명하고 있지 않고 그저 예수님을 엿보고 있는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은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6장에서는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치셨고 13장에서는 꼬부라진 여자를 고치셨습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전통으로는 안식일에 병을 치료하는 것은 율법을 어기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앞서 안식일에 두 사람의 병을 고치신 것에 대해 분을 내었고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을 고칠 것인지 엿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그들에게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이 합당하냐고 질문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질문에 그들은 잠잠하였습니다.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이 옳다고 말하면 자신들의 가르침과 다르고 옳지 않다고 말하면 그들의 무정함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질문에 대답하지 않고 잠잠히 있는 것을 보시고 수중병 걸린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십니다. 5절을 보면 침묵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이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당시 안식일에 대한 규정은 다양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진 사람을 도구를 사용하지 않는 한 구해낼 수 있으나 짐승의 경우는 그럴 수 없다는 쿰란 규정이 있었고, 탈무드 규정 가운데에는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진 짐승을 끌어낼 수 있다는 온건한 규정이 있었습니다. 또한 오직 꿀만을 넣어줄 수 있을 뿐이라는 엄격한 규정도 있었습니다. 이 규정들을 종합해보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진 짐승에 대해서는 어떤 규정을 따르느냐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사람을 구하는 일은 모두 허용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하신 질문은 안식일에 짐승을 끌어내는 것이 허용된다면 안식일에 사람을 병에서 끌어내는 것은 더욱 바람직한 일이 아니냐는 의미의 말이었던 것입니다. 이 말에 대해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은 아무 대답도 하지 못합니다. 또다시 침묵하고 있는 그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식탁 교제에서 초청받을 때와 초청할 때의 교훈을 이야기하십니다. 먼저 초청을 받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 겸손에 대해서 이야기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높아 보이기 위해서 높은 자리에 앉으려 하는 것을 보시고는 초청을 받으면 차라리 끝자리에 앉으라고 충고하십니다. 스스로 낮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끊임없이 높아지려는 우리의 욕망은 이것을 어렵게 만듭니다. 이러한 욕망이 식탁에서 서로 높은 자리에 앉으려 하는 것으로 표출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거부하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하나님께서 높여주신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 다음으로 초청할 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통해 소외된 자들에 대한 관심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기에서 되갚을 것이 있는 사람들은 소외된 사람들이 아닙니다. 소외된 사람들은 아무 것으로도 되갚을 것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되갚을 것이 있는 사람들은 얼마든지 초청을 받을 수 있고 설사 초청을 받지 못하더라도 스스로 먹고 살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되갚을 것이 없는 사람들은 초청의 대상에서 제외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스스로 먹고 살 수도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을 돕는 것이 아무런 이익이 없어 보이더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억하시고 되갚아 주실 것임을 예수님께서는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신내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수중병 든 이를 치료해 주신 이유는 어떠한 규정이나 정치적인 이유 때문이 아니라 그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식탁에서 초대한 자와 초대받은 자에 대해서 하신 말씀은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다른 이들을 섬기며 그 사랑을 나눠야 한다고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수많은 교훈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그 교훈 안에 언제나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사랑을 어떻게 나의 이웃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나눌 수 있는지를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자신을 낮추고 갚을 것이 없는 자들을 섬기며 각자의 삶을 하나님의 나라로 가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기도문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